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여자대학교 패션디자인과 조효정입니다. 저희가 소개할 패션디자인과 2022년 산학공동 프로젝트는 디자이너 브랜드 호쿠스포쿠스와의 콜라보레이션 2022년 FW 디자인 시제품 개발입니다. 호쿠스포쿠스는 완성도 있는 핏과 절제된 디테일, 지속가능한 소재에 초점을 둔 여성 컨템포러리 브랜드입니다. 20, 30대 여성을 타겟층으로 manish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베이직하고 편안한 이미지를 추구합니다. 호쿠스포쿠스의 2022년 FW 컬렉션은 아틀리에입니다. 원단부터 부자재까지 아틀리에에서 탄생하는 작품처럼 하나하나의 디테일에 집중했습니다. 불가리아, 이탈리아 등에서 수입된 트위드 소재가 메인으로 전개되었으며 울 텐셀 폴라, 코튼 셔츠, 벨벳 팬츠 등 호쿠스포쿠스만의 클래식을 선보였습니다. 우리 패션 디자인과에서도 이번 시제품 개발을 통해 호쿠스포쿠스 아틀리에에서 탄생한 우리만의 클래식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산학공동 프로젝트는 브랜드 호쿠스포쿠스 디자이너의 지도와 함께 진행되어 보다 참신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할 수 있는 기회이며 디자인을 샘플로 제작하는 전문가들의 실제 시제품 생산 과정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호쿠스포쿠스는 의류의 소재뿐만 아니라 의류를 포장하는 포장재까지 모두 친환경 소재를 사용합니다. 패스트 패션을 지향하고 오래 입을 수 있는 품질 좋은 의류를 생산하고 부자재 하나까지 환경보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호쿠스포쿠스는 친환경 소재와 패션을 지향하지만 사랑스러우면서도 퀄리티 있는 디테일로 타 브랜드와는 차별화된 디자인을 추구합니다. 호쿠스포쿠스는 기본적인 스타일에 유니크한 디자인 포인트를 살리며 옷 자체의 핏에서 나올 수 있는 멋에 집중한 디자인이 많습니다. 브랜드와의 협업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소비자이면서도 소비자의 입장을 생각해야 하고 소비자의 선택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창의성을 디자인에 표현하고 제가 생각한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디자인과 패턴 수정이 필요했습니다. 시제품 제작 단계에서 내가 구성한 디자인이 직접 상품으로 제작되는 과정은 처음 경험이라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디자인 기획부터 봉제 과정을 생각하며 진행해야 한다는 점, 작업 지시서에는 세부적 내용까지 자세히 작성해야 한다는 점, 원단과 부자재 필요량의 정확성, 패턴 선생님과 샘플 선생님과의 소통, 명확한 의사 전달 등 아주 중요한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는 실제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디자인만을 고집해서는 안 되며 소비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면서 디자인을 전개하고 실용성까지 갖추어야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을 시작하면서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도 많았지만 호쿠스포쿠스의 디자인 컨셉과 나의 창의성이 결합되어 새로운 멋을 이끌어가는 과정에서 재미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또한 나의 새로운 능력과 한 단계 더 발전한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디자인이 결정된 후 완전한 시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기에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었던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또 기회가 있다면 더 열심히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